eSIM 같은 경우는 다양한 통신사와 요금제를 활용하여 음성통화나 문자 메시지를 사용할 때도 원래는 업무폰, 개인폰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해야 되는 것들을 한 핸드폰에 합치고, 업무폰을 사용하셨을 때는 기본 요금 자체가 조금 높게 책정이 되어 있을 텐데 eSIM을 사용하시면 요금제도 낮게 알뜰통신사라던가 이런 부분도 결합을 하셔서 조금 더 저렴하게 두 대의 핸드폰을 사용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마트폰 면세점입니다. 오늘은 한 대의 스마트폰으로 두 개의 번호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eSIM 서비스라는 것인데요. eSIM 서비스가 국내에 시작되면서 통신비 부담을 줄이고 더 효율적으로 스마트폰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사회에서 휴대전화가 없는 삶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업무용과 개인용 두 대의 휴대폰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가지고 다니기도 너무 무겁고 하다 보니 eSIM 서비스를 오늘 소개를 시켜드려 왔습니다. eSIM은 기존의 유심과 동일하게 가입자 정보와 연락처, 문자 메시지를 저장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eSIM은 휴대전화에 내장되어 있고 사용자가 통신사에 개통 신청을 하면 QR코드를 스캔하고 프로파일이라는 소프트웨어를 내려받아 개통하거나 아이폰처럼 자동으로 연동되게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eSIM 서비스를 사용하려고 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대부분 최신 기종을 사용하고 있으시기 때문에 요즘 나와 있는 기종들은 대부분 eSIM 서비스를 지원하지만, 혹시나 이 부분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나 내 것도 될까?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통신사 홈페이지나 아니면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eSIM이 가능한지 아닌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으시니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검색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eSIM의 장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eSIM 같은 경우는 다양한 통신사와 요금제를 활용하여 기존에 두 대를 사용을 하시거나 하시던 분들이 조금 더 저렴하고 다양한 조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음성통화나 문자 메시지를 사용할 때도 원래는 업무폰, 개인폰을 왔다 갔다 하면서 사용해야 되는 것들을 한 핸드폰에 합치고, 업무폰을 사용하셨을 때는 기본 요금 자체가 조금 높게 책정이 되어 있을 텐데 eSIM을 사용하시면 요금제도 낮게 알뜰통신사라던가 이런 부분도 결합을 하셔서 조금 더 저렴하게 두 대의 핸드폰을 사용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한 대로 두 번호를 사용하다 보니 연락처에 저장되어 있는 항목들이라던가 그런 부분은 그대로 한 대 기기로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백업을 하시는 불편함이라던가 정보 이동을 하시는 불편함 등을 조금 최소화할 수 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 eSIM이 정말 장점만 있는 것일까? 혹시나 이게 제대로 작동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 이것 때문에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까라는 부분이 걱정이 많이 되실 텐데요. 내 핸드폰 메인 번호로 전화가 왔을 때는 그대로 전화가 오고요. eSIM 번호로 왔을 때는 내가 업무용이라던가 다른 용도라고 표시가 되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이걸 확인하셨을 때, 아, 이건 eSIM으로 온 업무용 전화구나, 이건 개인용 전화구나 라는 걸 명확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은 전화나 문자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으시기 때문에 헷갈릴까봐 고민하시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할 때 아무래도 그냥 왔을 때만 확인이 되면 조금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필터링을 해서 개인용인지 업무용인지 그거에 따라서 필터를 해서 확인을 하실 수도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 한 대로 두 개의 번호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eSIM 서비스를 사용해서 통신비도 절감하시고 번거롭게 핸드폰을 두 대씩 들고 다니는 불편함에서도 어느 정도 벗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스마트폰 면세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